오늘은 재수가 꽝이야.
배고파, 피곤해, 아파, 집에 가고 싶어. 에이.
나도.
너희들 로켓단이잖아.
피카츄!
우리가 그렇게 궁금하시다면
대답해 드리는 게 인지상정.
너희들은
피카츄!
허! 우주를 뛰어다니는 우리 로켓단들에게
허! 아름다운 미래, 밝은 내일이 기다리고 있다.
난 나옹이다.
피카츄!
로켓단!
포켓몬의 감초 귀염둥이 악당 로이.
러사! 허! 우주를 뛰어다니는 우리 로켓단들에게
아름다운 미래, 밝은 내일이 기다리고 있다.
난 나옹이다.
로켓단!
피카츄!
러사!
로이.
타! 우주를 뛰어다니는 우리 로켓단들에게
타! 아름다운 미래, 밝은 내일이 기다리고 있다.
난 나옹이다.
로켓단!
피카츄!
예쁜 사람은 오래 못 산다고 하더니 우리를 두고 하는 말이었어.
로이, 널 절대로 잊지 못할 거야.
나도 나도.
얘들이 쇼하네. 너희들 이런 데서 죽으려고 태어났어? 너희들이 죽으면 이 만화가 재미없어지잖아.
음.